네, 신기신기술 416강 우울증 사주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울증은 정신적 호르몬과 연관된 질병이죠. 그래서 천간의 기운을 먼저 보고 그 다음 해자축월생의 기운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신, 신, 신금의 유금, 그리고 축토 병존격, 신금병존의 음간이죠. 음금에 해당이 되는데 가장 음의 기운이 강한 축월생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축월생들은 간지, 조화, 음양, 오행의 균형이 살아있는지를 보는 게 중요해요. 축월생은 그래요. 추가로 해자축, 해자월생도 그러합니다. 그런데 이 축월은 고위험군에 가까워요. 다른 거는 이제 위험, 축월은 자칫하면 고위험. 그래서 우울증에서 우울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불면증을 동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우울하면 이제 그 호르몬 생성에 도움이 되는 약을 먹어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한데, 이게 이제 합병이 들어올 경우에는 약으로 호르몬으로 안 되고 잠을 못 자요. 영혼이 규칙적으로 살아있고 태동하고 감동하고 몰입하고 감동을 크게 하고 사랑을 크게 하고, 그 다음에 서서히 태양이 서쪽으로 서서히 온도가 내려가면서 유유히 사라지듯이 그렇게 저녁을 보내는 사이클을 오전, 오후, 저녁으로 그 영혼의 사이클이 그에 맞게 생활이 될 때 밤에 영혼은 쉬고자 하는 힘이 생겨요.
그러니까 잠을 자는데도 영혼한테는 힘이에요. 힘이 있어야, 즉 기운이 있어야 잠을 잘 수 있습니다. 근데 기를 오전, 오후, 저녁의 사이클을 운영하지 않고 아까 이야기했던 그런 기운의 사랑을 폭발하는 그런 정열적인 거를 나누지 않고 그냥 우울하게 보내고 쓸쓸하게 보내고 사랑이 작아지고 외롭고 이러면 영혼이 힘이 없어요. 잠을 잘 수 있는 힘이. 그래서 잠을 자는데도 영혼의 힘이 필요하다. 그러기 위해서는 낮의 생활을 어떻게 했냐가 밤에 잠을 잘 잘 수 있는 영혼의 상태가 되는 것이다. 그런데 이 축월생들은 축축해요. 언제 축축해질지 몰라. 그러니까 안정감이 좀 떨어져 있는 사주예요. 근데 이 사주는 신신신이잖아. 그러니까 축월생인데 이렇게 음금으로 많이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축축하고 얼음 같은 기운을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울증 사주이긴 하지만 당뇨병처럼 심각한 합병을 불러들일 수 있는 고위험자의 사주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오늘 이 사주의 핵심을 가져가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기술 이 표에서 오행육친표를 보면은 자, 보시다시피 목성이 화성을 생해 주는데 전체 표 비겁과 인성의 합이 78%가 되죠. 그리고 다른 세력들이 전부 합쳐봤자 22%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22대 78은 두 배가 넘으면 못 이긴다고 했죠. 감당하기 어렵다고 했죠. 한번 빠지면 못 헤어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우울증만 있는 게 아니라 알코올 중독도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식상이 없기 때문에 무식상이죠. 그러기 때문에 알코올 중독 소지가 높아요. 그래서 이 사주를 살려 쓰려면 목성의 기운으로 화성을 생해주는 것이 반드시 매우 절실하게 필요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식상이 없는데 재성이 혼자서 관성 오화를 생해줘야 되는 운명이죠. 그런데 아주 깔끔하게 목생화가 간지로 이루어져 있기는 하지만 사주 전체가 다 차가운 기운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같이 있어도 외로워질 가능성이 높아요. 고립이죠. 목생화가. 그래서 더욱더 절실히 필요하다라고 보는 거고, 대운에서 현재 이분 나이 이제 곧 40인데 을목대운에 들어와 있죠. 그러면 신신신이 바로 극하는 일이 생겨요. 그래서 이 사주는 정화가 들어와도 일어나요. 을목이 들어와도 충이 일어나요. 그래서 을목정화의 대운 기운에서는 각별히 신상에 주의를 하여야 되고, 그때 몸 주의하려고 한다고 일어날 일이 안 일어나진 않아요. 그 이전에 미리 자기 업보를 밝게 닦아 놓는 게 더 확실합니다. 예. 그 신신신이기 때문에 충이 한번 일어나면 따따블로 일어나는 운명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리고 무식상은 자녀 기운에 대한 거를 봐야겠죠. 그래서 글의 이제 내용을 보면은 신앙한데 이제 무식상이고, 이제 신앙하면서 이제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주가 있고, 이제 이 사주 같은 경우는 음의 기운이 매우 강하면서 신앙한데 또 자신이 신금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게 겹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겹쳐 있을 때는 일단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운명의 획을 긋는 업을 받는다. 이제 과보를 받는 거죠. 인과응보니까. 그래서 그 첫째가 이제 가족 생이별이고, 이제 둘째가 이제 정신적 고통. 몸 고통은 당연한 거고, 몸에서 더 지나쳐지면 마음이고, 마음에서 더 큰 아픔, 더 큰 벌은, 더 큰 과보는 정신적 고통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고통이 커질 때, 아, 왜 살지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자살로 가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즐거워서 술을 먹는 병도 있죠. 맨날 즐겁고 싶어서. 근데 그것도 자세히 보면 우울증 환자라고 병원에 가서 의사한테 꼭 약 처방을 받아야만 그 사람이 우울증 환자다라고 구분할 수는 없어요. 그냥 저녁이 되면 쓸쓸하고 외롭고 그냥 처져요. 그 의욕이 떨어지고, 특히 그 뱃속에서부터 가슴으로 쭉 올라오는 그 허전함, 쓸쓸함, 이런 것들이 이제 반복될 때, 그러면 이제 기쁨을 어디서 조달을 받아야 자기 자신이 그 본신, 자기 안에 있는 본신이 살아나거든. 그게 평상시에 공급이 안 되다 보니까 가장 굵고 짧게 확 본신을 밝게 해주는 게 뭐가 있겠어? 약이나 술이나 그런 거잖아요. 다 약물이니까. 술도 약물이니까. 그래서 술을 먹는 거예요. 알코올이 들어오면은 뇌에서 도파민 호르몬이 나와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져. 근데 일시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약하고 똑같아. 다 일시적인 것에 중독이 되면 뇌는 점점 점점 쪼그라들어서 치매가 오고, 몸은 계속 피폐해지고 생활도 안 좋아지고, 밤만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이 낮의 운명이 연장이 밤이고, 밤의 연장이 축기, 새벽, 잠자는 수면이고, 수면의 연장이 그 다음날 이제 아침이 되는 거니까 이게 딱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주가 둥글듯이 계속 연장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밤의 문제는 낮에 손을 봐야 돼. 낮에 그 생활의 문제.
낮의 문제는 또 <laughs> 아침의 문제, 잠의 문제, 또 전날 밤의 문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중독이 커지면 이제 의존성에 대한 세포, 의존성 기운들이 몸에서 자꾸 커지거든. 그래서 그게 커지면은 이제 또 다른 의존하는 나가 자라기 시작을 해. 그게 이제 자라서 내 자식보다도 커지면은 그때는 망가지는 거예요. 그 자식을 자르지도 못하고 뿌리치지도 못하고 계속 노예가 돼서 갖다 바쳐야 돼. 뭘 갖다 바쳐요? 뭐 술이나 약이나 뭐 자신이 중독되었던 그걸 계속 그렇게 되면 이제 헤어나오지 못하게 되는 그런 이제 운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포스팅 이제 블로그 사주인연법 신기술 들어오셔서 416강을 참고하시고 최소한 운명이 밝아지는데 기본 이상을 달리려면 자기 안에 빛의 기운도 중간 이상은 돼야 돼요. 그게 중요해. 모든 거는 이제 빛의 질량으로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공평하게 분배되는 거거든요. 그걸로 수평이 맞춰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제일 완벽하고 확실한 거는 자기 안에 있는 영혼의 빛. 그게 가장 확실해. 그게 이제 근원적인 거니까. 근원적인 방법은 유행을 타지 않고 뭐 매해 달라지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 영원한 거니까. 불멸의 <laughs> 진리. 그거는 내적 근원은 종교 교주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자기 안에 있는 게 더 큰 교주고 종교이고 하늘이고 그런 거죠. 그래서 그 자기 내면적인 거에서 빛을 발하려고 하는 게 현명한 생각이고, 근데 이제 이분이 왜 우울증이 왔나? 그 아이를 데리고 이제 남편하고 안 맞아서 나왔겠죠. 왜 안 맞냐? 여기 5화.
이분 운명에서는 남편이 오화잖아요. 오화. 오화인데 세력이 달랑 하나 있으면서 목재성의 의지를 받으니까 전체는 인비가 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78%가 화를 꺼트리는 거죠. 전체의 22%는 생존을 못한다. 78% 앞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오화가 없어지고 꺼지는 거는 시간 문제다. 물론 대운에서 갑목, 을목이 들어오기는 하지만 이 갑목은 쓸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갑목이 있잖아. 그래서 쓸 수 있어. 근데 을목은 못 써. 왜? 직충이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같은 음간끼리 3쿠션, 세 번 충이 들어오면은 을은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을의 문제로 헤어지는 거예요. 문제의 이유가 을의 문제라는 얘기야. 그러면은 금극목하니까 편재의 기운이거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제 둘 다 직업이 경찰이에요. 그 경찰 일을 하면서 만난 부부거든요. 그리고 직급도 높아서 연봉도 높아요. 그 공무원 중에 이제 수당이 많은 직종이 그 법정직이잖아요. 경찰, 교도관, 소방원 이런 직종들이 이제 연봉이 높거든. 뭐 5년 됐는데 한 400 이렇게 받고 그래요. 5년 차가. 그래서 그런데 편재이면서 직접 충을 해버리니까 돈 문제로 인해서 이 오화가 날아가는 기운. 근데 이게 언제부터 시작이 되냐? 진토가 들어오면 문제가 생겨요. 왜? 여기 벌써 축토, 축토죠. 그러면은 지금 음, 토 중에 이 축토가 가장 음의 기운이 강하고 그 다음으로 음의 기운, 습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게 진토잖아요. 진흙이니까 물기, 이거는 이제 완전 얼음이고 물이 지나치게 강해져서 얼음이 된 상황이고, 이거는 얼음이 풀어진 진흙 같은 그런 습지의 기운의 물 위에 물을 머금고 있는 흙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들어오면은 축토와 또 진유가 합을 해버리니까 이쪽 세력이 더 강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 이분은 갑목 대운에서 결혼을 했고 30 전에, 그리고 이제 36 전에 여기서 30 초에 이제 아이 낳고 양육을 하면서 이제 돈 문제가 발생을 해. 그래서 이제 을목 대운에 소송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인 거지. 뭐냐면 이제 그래서 이제 안 맞아 가지고 나와서 사는데 아이를 데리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유아원에 있는 아이를 친부가 와서 데려간 거예요. 일단 <laughs> 데려가고 보는 거예요. <laughs> 예. 그리고 이제 그쪽 시어머니랑 이제 키우고 있으니까 이제 이 여자는 혼자 남은 거죠. 혼자 남아 있다 보니까 이제 남편도 없고 아이도 없고 혼자 있고 결혼하고 이혼도 돼 있고 이러니까 이제 무척 어떤 자괴감, 자기에 대한 그 허망함 그런 걸 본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그 쓸쓸함을 달래기 위해서 계속 우울해지고 또 소송 걸고 소송하면서 또 이제 소송을 하면 이제 적과 대치를 하고 막 머리를 써야 되고 나쁜 말 해야 되고 나쁜 맘 먹고 뭐 이러니까 몸이 어두워진다고. 이거는 자연적인 현상이야. 몸의 본신이 건달 같은 사람은 그런 거 해도 마음이 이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을 수도 있어. 그냥 돈이 되냐 되지 않냐 그런 것만 그 사람한테는 자극이 있지, 어떤 그 과정에서의 마음이 어두워지고 힘들어지고 미워하면서 자기가 자기 자신의 자괴감 빠지고 이런 게 별로 없지, 신이 건달이면. 근데 이렇게 신이 이렇게 나약한 이런 사주는 약하잖아요. 본신이. 이런 사주가 같은 상황에서도 우울증이 오고 스스로 슬퍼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우울증 오고, 그 다음에 이제 불면증이 오고, 그 다음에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약을 먹고 또 안 되니까 약을 처음에는 약이 잘 듣는데 나중에는 또 몸에 내성이 생겨갖고 같은 약 가지고는 안 돼요. 그 추가가 돼야 돼. 그 추가를 피하려면 술을 먹어야 되고, 그래서 알코올로 가는 거거든. 이게. 그래서 이제 몸이 피폐해지니까 이제 병가를 내고 이제 회복 중에 이제 2년이 돼가지고 이제 사주를 보고 이제 개운을 해서 이제 운명을 밝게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분이신데,